부모에게 추천합니다. 아이 책책책을 들어가야죠.
책책책.
부모님이 아이한테 읽어주면 좋을 책. 제가 오늘은
우와.
Rain, Rain이라는 <laughs> 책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요?
사실 영어 그림책이거든요.
네.
되게 쉽고 내용도 재밌고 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이 rain이 이렇게 글자로 이렇게 rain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어머.
그럼 저는 이거 rain 이렇게 막 읽거든요.
네. <laughs>
Blue sky 이렇게 나가요. 그죠? 그리고 이건 뭐죠? Yellow sun, 그 다음에 white cloud 이렇게 나가거든요. 구름도 나오고 해가 사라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다 색깔과 이 자연의 풍경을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이 하늘이 먹구름이 끼는 거죠. Rain 이렇게. <laughs> 그러고 여기서부터 또 좀 재밌는 게 뭐냐면 rain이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아까 먹구름이 생기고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어디에 비가 오냐면 Rain on the, 이게 재밌는 거예요.
아. 아, 이거.
Rain on the black road. 이거 black road 위에도 내리고 그리고 또 어디 위에 내리냐면 red car 위에도 내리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거든요.
음.
계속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 rain on the 어디에 내리지 하면 뭐 여기다 내린데 이거는 뭘까 같이 뭐 그냥 이렇게 놀면서 얘기를 해줘도 되거든요. 그렇게 막 장난치면 아이가 아 rain이 어디 위에 떨어진다라는 느낌도 알고 색깔도 알고 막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재밌겠네요. 음.
그러면서 rain이 계속 내립니다.
비가 빛인데 <gasps> 마지막에는 와, 화창하네요.
막판에는 무지개가 뜹니다. 네네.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끝나는 그림책인데 아주 읽기 쉽죠? 이거 너무 쉬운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근데 단순히 읽고 끝낸다기보다 뭐 재밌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서점에서 구할 수 있는 건가요? 외국 서적 같은데?
네, 그럼요.
아, 다 구할 수 있어요? 네네.
서점에서 그냥 이거 치면은 그냥 나오고 요즘에는 외국 도서들 일반 온라인 서점에서 많이 판매를 하니까 그냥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책이긴 해요.
음. 네, 아, 그렇네요. 네네.
이 책 되게 쉬우니까 약간 입문서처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좋네요. 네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네.